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3년 6월 14일입니다. 오늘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고민정이 지금 이제 배지를 달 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쫓기는 고민정이 자, 한 건을 뭐 하겠다 이런 거 욕심을 부려가지고 오늘 그 이상한 문건을 하나 들고 나와가지고 한덕수 총리를 상대로 해서 속보이는 꼼수를 부리다가 한 총리에게 혼쭐 나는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자, 무슨 국정원이 작성한 문건이다 라고 하면서 그 내용을 보니까 2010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13년 전에 문건을 들고 나왔어요. 2010년도 지방선거 당시에 국정원에서 만든 문건이다 라고 하면서 한 총리에게 사전에 그 질의 내용을 알려주지도 않고 원래 그 48시간 전에 알려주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충실한 답변을 얻을 수가 없죠. 그리고 어느 누구라도 그 더군다나 13년 된 그 문건을 들고 나와서 여기 대해서 답을 하라 이렇게 하면 그 답을 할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이 문건 자체에 대해서도 오늘 고민정의 이런 행태를 보면은 본인도 지금 신뢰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문건의 출처도 매우 수상하다. 이걸 오히려 스스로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좀 튀어보려고 언론에 좀 한번 자기 이름을 알려보려고 지금 한 것 같은데 오히려 한덕수 총리에게 완전히 그 개망신 당하는 개박살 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제 이동관, 지금 저 이동관 씨가 차기 방통위원장으로 뭐 내정될 것이다. 이동관 씨를, 이동관의 내정을 예를 들어서 반대하기 위해서, 방해하기 위해서 그런 의도로 오늘 그 이 문건을 흔든 것인데, 이제 당시 MB에서 홍보수석을 지냈던 청와대에서 이동관 씨가 무슨 저 국정원에 요청을 해가지고 국정원에서 문건을 만들었다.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 여기 내용도 그렇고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좀 설득력이 별로 없는 오늘 이런 행동을 했는데 뭐 이런 것들입니다. 사전에 질문지도 이렇게 전달하지도 않고 불쑥 이렇게 물어보니까 한덕수 총리가 아주 답변을 잘했습니다. 요새 그 한덕수 총리가 보면은 상당히 그 소신이 있고 뚝심 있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야당 세력들이 그 얄팍한 꼼수에 좀 넘어가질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국회법에 48시간 이내 사전에 질의서를 이렇게 보내게 돼 있는데 그런 게 없었다. 그래서 내가 답변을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본회의석에 앉아있던 야당 의원들이 뭐 항의를 하고 이러니까 야당 의원들을 겨냥해서 소리를 버럭같이 지르면서 국회법을 좀 보십시오, 의원님들. 어? 고민정은 물론이고 지금 본회의석에 앉아있는 야당 의원들을 겨냥해서 질타하는 고성을 높이는 이런 오늘 모습도 보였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상당히 그 어떻게 보면 자신감 있는 이런 그 모습이기도 하다 생각이 드는데 국회법 제122조는 대정부 질문을 하려는 의원은 미리 질문의 요지를 적은 질문 요지를 구체적으로 작성해서 의장에게 제출하여야 하며 이렇게 돼 있어요. 의장은 늦어도 질문 시간 48시간 전까지 그 질문 요지서가 정부에 도달되도록 송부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한 총리가 이를 언급하는 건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고민정의 이런 행태는 국회법과 맞지 않는다 이걸 지적을 한 것인데 이거 가지고 뭐 꼭 질문지를 사전에 받아봐야만 답변이 되느냐는 둥 뭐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이 보면 그동안에 비아냥을 거리고 이러는데 그래도 그렇지 않죠. 책임 있는 답변을 해야 되고 더군다나 보니까 2010년이면 13년 전의 문건이에요. 이게 무슨 괴문서인지 뭔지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대해서 답변하라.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답변하시오. 이게 말이 되는 질문 태도입니까 그게? 그래서 오늘 한덕수 총리가 엄하게 꾸짖었다. 혼쭐 냈다. 이 꼼수 이 고민정에 대해서 오늘 아주 상당히 그 질타를 하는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국회법을 봐라. 이런 모습들이 있고 그 다음에 자 그러니까 고민정이가 뭐 맞다 아니다 엉뚱한 짓을 또 하고 있어요. 계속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것이죠. 혹은 의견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얘기 하지 마세요. 뭐 이래가면서 또 모질이 그 특유의 그 모질이 그 모습을 또 오늘 보였는데 자 그러니까 자 의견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덕수 총리가 저도 의원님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입니다. 너만 민정아 너만 그 총리에 대해서 뭐 불만 있는 게 아니야. 나도 마찬가지야. 너의 그런 그 질의 태도 대단히 유감이다. 점잖게 얘기했지만 신랄하게 꼬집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고민정이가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였는데 하여튼 그 한덕수 총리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뭐 야당 의원들이 어떤 그 꼼수에도 당하지 않고 뚝심으로 소신으로 지금 요번에 그 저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에 대해서도 당당하게 자신의 소신을 밝히고 있죠. 음용 기준에 맞는다 그러면은 나부터 마시겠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우리가 반대할 것이다. 그걸 윤석열 정부가 왜 일본 눈치를 보겠느냐 라면서 <clears throat> 자기 소신을 분명히 밝히는 이런 그 답변들이 상당히 눈길을 끌었고, 그러니까 이 당황한 고민정이가 한 총리님 여기 싸우려 나오셨습니까? 라면서 또 그 과거에 보면 그 한동훈 장관하고 질의응답하다 밀리니까 이런 이런 모습들 당시 보였던 그런 모습을 연상케 하는 옳은 그런 태도를 또 보였는데, 그러자 한덕수 총리가 고민정, 민정아, 너의 오늘 그 태도는 대단히 유감스럽고 대단히 비합리적이고 대단히 비상식적이다 라면서 아주 작심을 하고 오늘 비판을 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질문을 하면 어떡하느냐. 보니까 10년도 더 된 문건을 들고 나와가지고 사전에 전혀 우리 정부의 질의 내용을 알려주지 않고 갑자기 들고 나와서 여기 대해서 yes냐 no냐 답변을 하라 그러면 답변을 어떻게 하냐? 이 정신 나간 사람 하라면서 아주 그냥 오히려 누가 질의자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호통을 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고민정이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상당히 그 다음 배치가 지금 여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고민정은 제가 볼 때 워낙 그동안 국회에서 상당히 그 함량 미달, 자질 부족, 뭐 이런 것들이 충분히 드러났다고 봅니다. 이 고민정의 지역구 유권자들도 그 부분을 충분히 알았을 거로 보고, 지금 보면 이제 오신환, 서울시 정무 부시장을 했던 오신환이 지금 이제 이 고민정 이 지역구에 간다는 것이죠. 고민정이 힘들 겁니다. 워낙 그 자질 부족이 드러났고 오신환하고는 상대가 안 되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지금 불안하니까 쫓기는 마음에서 하여튼 이걸 했는데, 만약에 이것이 저 오늘 그 내용을 보니까 뭐 이런 겁니다. 여기 보면 이제 2010년도 1월 달인데 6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자, 1월 달에 이렇게 해서 국정원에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내용을 보면 방송사 지방선거 기획단 구성 실태 및 고려사항. 그래서 이게 뭐 청와대 홍보수석실에서 홍보수석이 이제 이동관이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해서 국정원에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과연 무슨 문제가 되나 싶기도 해요. 이게 이제 보도 지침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고민정이가 뭐 각 방송사가 선거기획단 구성 등 선거방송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공정보도 분위기 조성을 위한 계도 활동 강화가 필요하다. 이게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계도라는 표현이 좀 그 과거의 그 권위주의 정권 시절의 그 단어를 연상시킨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사실은 그리고 국정원에서 과연 이런 식으로 단어를 써가지고 문건을 만들었을까? 저는 이것도 근본적으로 의심스럽다고 보는데, 구체적으로는 MBC가 좌편향 인물 포진으로 왜곡 편파 보도가 우려된다. 뭐 지금 보면 틀린 얘기도 아니에요, 사실은. 이 광우병 사태 핵심적으로 여기 주도적으로 그 가짜뉴스 이 퍼뜨린 선동을 한 대표적인 방송이 MBC입니다. 그 당시에 MB 정권에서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죠. 그러니까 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하는 것이죠. 거기 이제 박성재 부장이 나중에 사장을 했죠, 이 친구가. 그래서 이런 좌편향 인물 주도로 뭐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수상하다 라면서 이들의 이 극좌 성향의 이 MBC 기자들이 언론을 선거를 혼탁하게 하지 못하도록 거짓 뉴스를 해서 유권자들을 현혹시키지 못하도록 좀 사전에 거기에 그 대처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 같아요. 그 다음에 보면 이제 또 이제 비슷한 내용들인데 좌편향 기자들이 침투, 과열, 혼탁 선거. 자, 이런 것들은 표현이 이 과연 우리 국정원에서 이런 식의 표현을 쓰는가 싶기도 한데, 마치 그 북한의 그 매체들이 우리 반한 그런 그 기관들 매체들이 만드는 그런 그 문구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국내 그 종북 단체들이 만드는 문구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그래서 뭐 그런 경우에 문재인은 이 선거 어떤 그 왜곡, 방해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제재 방안들이 좀 필요하다. 이러면서 방송사 경영진과 협조하고 좌편향 제작진 배제 및 자체 모니터링 강화. 자, 좌편향 제작진을 배제한다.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지금 뭐 이명박 정부 시절에 아직도 그때 MBC, 뭐 KBS 영향력이 막강합니다. MBC도 그렇고. 그 정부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MBC 내부에 이런 뭐 좌편향 제작진을 배제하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됩니까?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이건 누군가 의도를 가지고 만든 가짜 문건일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걸 들고 나와가지고 당시 그 보도 지침을 만드는데 뭐 이동관 홍보수석이 앞장섰다. 홍보수석의 이동관의 지시에 따라서 국정원이 만든 문건이다. 근데 그것도 말이 좀 이 근거가 충분치 않은 게 국정원에서 이게 만들었는지도 수상하고 일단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정이 충실하게 어떤 뭐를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어요. 만약에 한덕수 총리가 이런 식으로 문제 제기를 하면 이게 사실은 내가 국정원에서 뭐 받았다라든지 뭐 얘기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얘기가 없어요. 출처가 어딘지도 얘기도 없습니다. 출처를 밝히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수상스럽고 내용 자체도 보면 대단히 좀 이상하고 이게 권위주의 정권 시대가 아닙니다. MB 시대나 그 뒤에 박근혜 정권 시대는 그런 게 아니고 방송사는 완전히 좌파들이 상당히 좌지우지하고 있던 내부에서 그런 시대인데 이게 먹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매우 수상하다 생각이 되고 그래서 한덕수 총리가 그 고민정, 민정아, 네가 오늘 흔들고 있는 문서가 진실한 문서로서의 서류인지 나한테는 아무런 정보가 없어. 사전에 나한테 48시간 전에 줬으면 내가 좀 국정원에도 알아보고 했을 텐데 갑자기 들고 나와서 이렇게 하면 내가 정보도 없으니까 답변을 할 수가 없는 것 아니야. 라면서 점잖게 꾸짖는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그랬더니 국정원이 고민정이 하는 얘기가 내가 지금 국정원에서 작성한 문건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과연 그럴까요? 그 뒤로 이제 한덕수 총리가 자, 민정아, 네가 그렇게 얘기했다 해서 내가 그거 믿어야 될 책임은 없어. 네 말을 어떻게 내가 100% 믿어. 본회의 석상에서 하는 얘기들은 면책특권이 부여돼가지고 거짓말을 해도 처벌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하는지 내가 그 문건이 진짜인지 그 발언이 진짜인지 뭐 책임질 수 없는 특권을 노리고 하는 얘기를 내가 어떻게 거기에 대해서 믿고 답을 하고 그럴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여튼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늘 그 고민정의 이런 그 태도는 만약에 이게 정말로 그 13년 전에 있었던 이것이 사실이라고 해도 지금 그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게 자, 어떻게 해서 그동안 한 번도 이런 그 문건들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았다가 지금 와서 나오고 있는지. 예를 들면 이제 MB 정권 때도 이런 것들이 뭐 어디 저 밖으로 드러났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하고 박근혜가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 선거에서 붙었는데 그때도 예를 들어서 저 문재인 측에 이런 것이 흘러가서 무슨 저 박근혜 후보를 공격한다든지 이제 MB 정부하고 같이 보수 정부니까 뭐 그런 것도 없었고 지금까지도 전혀 뭐 그런 것이 없었는데 이제 이동관 전 홍보수석이 뭐 방통위원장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느닷없이 이게 등장을 했는데 지금 고민정이 말은 뭐 국정원에서 작성을 했다고 하는데 그 근거를 제시를 못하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근거가 있다고 하면은 근거를 좀 제시하고 그 다음에 아마 언론 플레이도 했을 거예요. 언론 플레이도. 언론에도 미리 알리고 이렇게 해서 자신의 그 주가를 올리고 하면은 뭐 언론도 좀 더 보도를 해주고 자기 이름도 더 올라가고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불쑥 본회의 석상에 들고 나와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해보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답변할 수도 없고 오히려 한덕수 총리가 답변을 잘했다고 봅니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내가 믿어야 될 책임은 없다. 민정아. 그리고 지금 좌파들의 이 수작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겪었다. 그만해라. 이런 뜻도 담겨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한 건 해보려고 고민정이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상식적으로 봐도 대한민국 국정원이 무슨 권위주의 정권 시대도 아닌데 대한민국 국정원이 MBC라든지 무슨 뭐 KBS라든지 방송사를 갖다가 과거 무슨 뭐 전두환 정권 시절처럼 마치 그 냄새를 풍깁니다. 그렇게 해서 경영진을 갖다가 이 정부에서 국정원에서 이렇게 영향을 주면은 MBC의 사장이나 이 경영진들이 말을 듣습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동관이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합시다. 저 지방선거 상당히 좀 불안한데 저 MBC 이런 쪽에 특히 이 광우병 사태에 아주 앞장서 가지고 부추긴 MBC가 지금 움직임이 수상하니까 MBC에서 철저하게 좀 통제할 수 있는 압력을 할 수 있는 이런 걸 좀 만들어 봅시다 해가지고 MBC에다가 이걸 얘기하면 MBC가 먹힙니까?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미 국정원이 만들었다고 하는 이 문건 자체도 진실이 의심이 되는 것이고 이 표현 자체들도 어떻게 보면 이게 과연 무슨 뭐 보도 지침이냐 그렇게 보기도 애매한 부분도 있고 한편으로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과연 이게 유치하게 국정원에서 이런 식의 문건을 만들어 가지고 돌린다.
이게 틀림없이 문제가 될 텐데 어쨌든 간에 오해를 일으킬 수 있고 괜히 그 정치적으로 논란이 일으킬 수 있는데 이동관 홍보수석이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돌린다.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일부 문구가 있는 내용을 상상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 그러니까 고민정이도 본회의 석상에서만 흔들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 다음에 액션이 없지 않습니까? 이게 정말로 이런 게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민주당 차원에서 이재명이도 나서고 막 이래가면서 최고위원들이 나서고 하면서 대대적으로 이동관 반대 이런 움직임을 할 텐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고민정이 혼자 떠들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고민정은 결과적으로 속보이는 꼼수를 부렸다가 한덕수 총리한테 혼쭐만 난 것이고 좌파들의 이 속이 뻔히 들여다보이는 이런 그 한탕주의, 믿거나 말거나 한탕주의 가지고 정부를 좀 흔들어 보려고 했지만은 한덕수 총리가 소신과 뚝심을 가지고 잘 방어하고 잘 대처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